안녕하세요, 기비입니다. 오늘 유로트럭 투 영상인데요. 오늘 유로트럭 투 해볼 컨텐츠는 바로 앞에 보시죠. 볼보 신형 모드를 갖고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리뷰 한번 해볼게요. 한번 가볼게요. 일단은 리뷰 하기 전에 기비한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. 구독 한번 주세요. 알겠죠? 봐볼게요. 일단 앞에는 이렇게 생겼고요. 뒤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한번 실내 봐볼게요. 실내는 어, 이렇게 생겼습니다, 여러분. 시선 켜놨고요. 내비 있고 이렇게 백미러 다 있어요. 이렇게 한번 주행해 볼게요. 여러분, 그리고 또 이거는 좀 느려요. 한 십 단, 십 단 정도 눌러줘도 돼요. 갑자기 키보드가 너무 생겨갖고 서해놨어요. 한번 가볼게요. 주행해볼게요. 깜빡이 소리는, 오, 손자 조심. 깜빡이는 똑같아요. 볼보라서. 그렇게는 깜빡이는 변한 게 없네요, 여러분. 볼보 신형인데. 단점은 계기판 바뀌었다는 거. 그냥 이쪽으로 추억할게요, 여러분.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리고 또 앞으로 유로트럭 투 생마토도 많이 하려고 합니다, 여러분. 기대 많이 해주세요, 여러분. 알겠죠? 모두도 끼고도, 끼, 모두도 생마토도 할 겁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알겠죠? 이쪽 들어갈게요. 이렇게 맞습니다. 좋아요. 그것도 그래픽도 깔았거든요. 뭐 괜찮아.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. 비상등 켜주고, 아, 같이 나갔네. 이렇게 된대. 그럼까지 해볼게요. 네, 오늘 이렇게 해서 유로트럭 투 오늘 볼보 신형 한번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. 개관은 멋있네요. 예쁘고. 여러분, 여러분은 이 모드 어때 보이나요? 한번 댓글 써있죠. 그러면 잼잼한 여러분, 잼잼 댓글 쏘시고 기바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있죠. 그럼 다음 유로트럭 투 영상 때 만납시다. 안녕.